안녕하십니까, 남양주점 이준재짐입니다. 오늘은 새로 나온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파란 색깔의 영롱하죠. 나잇스터 975S 모델입니다. 바로 이 앞에는 그냥 일반 975 모델이 서 있어요. 외관적으로 가장 큰 다른 점은 휠 디자인이 바뀌고 앞에 이제 페어링, 미니 페어링이죠. 흔히 뭐 비키니 카울이라고도 하는데 저렇게 외관적으로 조금 더 차이점을 두었고, 그 다음에 이제 fuel tank 부분에 레터링, 저 심볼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뒤에 시트가 있죠. foot peg와 동승자가 탈 수 있게 2인 tandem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그에 반해 975 모델은 시트나 이제 foot peg가 없죠. 이건 따로 다셔도 되는데 뭐 구조변까지가 필요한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시는 성향에 따라서 뭐 혼자만 타신다 그러면은 뭐 상관이 없지만, 그리고 이제 앞쪽은 둘 다 LED 전조등은 동일하고요. 다른 점은 이제 계기판입니다. 975 모델은 이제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같이 쓰는, 같이 나오게 되는 계기판을 쓰고, 지금 S 모델 같은 경우는 4인치 TFT full color로 이렇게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핸들은 같지만 이제 riser가 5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S 버전이 조금 더 핸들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에 이제 모드 버튼, 모드 버튼으로다가 이제 일반 도로, 스포츠 모드, 뭐 비 오는 날, 날씨가 안 좋은 날, 미끄러운 날, 뭐 이럴 때 하게 세 가지로 이렇게 모드가 나눠져 있습니다. 탱크 용량은 이제 11.7리터예요. 기존 이제 스포스터 라인과 비슷하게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, 수냉 V트윈 레볼루션 맥스 엔진. 요 엔진에 대해서는 제가 조만간에 요 나잇스터를 타고 한번 시승기로 느낌을 한번 제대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기본 이제 나잇스터 975 모델은 2790만원, 그리고 스페셜 모델이 2890만원이에요. 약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큰 차이는 아니지만 외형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에 이렇게 쌓여져 있는 페어링이 있냐 없냐의 차이도 있을 거고, 휠의 디자인도 있을 거고, 1인승이냐 2인승의 이제 차이도 있을 거고, 핸들의 위치 때문에 포지션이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그거를 한번 직접 두 대가 저희 이제 남양주점에 전시장에 이제 전시가 돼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비교를 해보시고 조금 더 편하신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